설탕 몸에 나빠. 다 몸에 나빠요. 설탕만 몸에 나쁜 거 아니잖아요. 다 몸에 나빠요. 아, 조금만 넣어요. 조금만. 당 올라서. 먹지 마! 그냥 파절이 먹지 마. 그냥 파절이 먹지 마요. 노설탕, 매실 엑기스, 올리고당, 아를로, 제로 슈가. 여러분 이런 식이면 이런 식이면 저 레시피 공개 못해요 진짜로. 여러분 이런 식이면, 아 그냥 설탕이 뭘 그렇게 잘못했어. 아 유자청, 무슨 알룰로스, 스테비아. 아니 여러분 설탕이 뭘 그렇게 잘못했어. 어? 설탕 조금만 넣어. 조금만. 아 조금만. 그 맛이 안 난다니까? 어? 자꾸 그런 식으로 다른 걸로 하면 그 맛이 안 나요. 조금씩만 넣어요. 조금씩만. 그러면 조금씩만. 어? 조금씩만.